여러분, 강남에서 카페 창업하려고 알아보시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벽이 무엇인가요? 바로 어마어마한 권리금입니다. 인테리어가 조금만 되어 있어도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까지 요구하는 경우가 태반이죠.
맞습니다, 대표님. 특히 신논현역이나 언주역 인근처럼 유동인구가 보장된 곳은 무권리 매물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한 매물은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오렌지 중개법인의 김석진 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 정말 귀한 매물을 직접 분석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장을 발로 뛰는 장혜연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제가 직접 보고 온 논현동의 아주 매력적인 상가입니다.
카페는 맛도 중요하지만 입구에서 느껴지는 분위기가 매출의 절반 이상을 결정합니다. 혜연 실장님, 이 매물의 외관 특징이 무엇인가요?
네, 이곳은 건물 전면이 시원하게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가시성이 압도적입니다. 게다가 사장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단독 출입구가 따로 있어요. 자동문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들어올 때부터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창업 비용을 아끼는 것도 전략입니다. 무권리인데 내부 시설 상태는 어떤가요?
여기가 대박인 점이 바로 바닥 마감이 이미 완벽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천정형 냉난방기까지 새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입주하시는 대표님은 별도의 공사 비용을 크게 아끼실 수 있습니다.
위치가 논현동 주거 밀집 지역이라고 들었는데 타겟 고객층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습니까?
주변에 빌라와 주택이 밀집해 있어 고정적인 동네 단골 확보가 쉽습니다. 또한 건물 위층들이 모두 사무실이라 점심시간과 퇴근시간 직장인 수요까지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오늘의 매물 상세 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위치는 강남구 논현동, 신논현역과 언주역 사이 더블 역세권입니다. 실면적 약 20평 규모의 1층 전체를 사용하시게 됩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400만원, 관리비는 30만원입니다.
실 20평에 이 정도 입지라면 가성비가 매우 훌륭하네요. 주차 공간이나 기타 편의시설은 어떤가요?
가게 바로 앞 지상에 자주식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내부 화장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무엇보다 건물 후면에 보너스 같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카페 분위기를 내기에 최적입니다.
정리하자면 강남 한복판에서 권리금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을 가진 상가입니다. 통유리 외관과 단독 출입구, 그리고 테라스까지 카페나 베이커리를 꿈꾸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 매물은 현재 무권리로 나온 만큼 굉장히 빠른 계약이 예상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02-996-9996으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매물번호 65981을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더 많은 매물 정보는 저희 오렌지 리얼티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 오렌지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